안녕하세요. 경기도 광주 정명환 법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양력이에요. 일월, 이월, 삼월 뱀띠 운세 알려드리겠습니다. 공일 년 신사생, 신사생 분들은 일월 달에 초심 잃지 않으시면 내가 계획한 대로 잘 풀어진다. 단지 이성간이나 이런 구설이나 마찰이 좀 있을 수 있으니 이거만 잘 해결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월 달에는 나의 고민거리 해결, 요거만 잘 정리하시면 슬슬 풀어진다고 할 수가 있겠어요. 단지 새로운 창업을 계획하신 분들은 하셔도 괜찮다. 이동이나 변동할 수 있는 그런 운도 좋아요. 삼월 달부터는 내가 계획한 대로 잘 풀어진다. 하는 일이 잘 된다. 팔십구 년 기사생, 기사생분들은 일월 달에 들어오는 운기에 기운은 좋아요. 거래나 소통 잘 풀린다고 할 수가 있어요. 또 직장에서는 이분의 도움을 좀 많이 받을 수가 있을 수 있고요. 이월 달에는 내가 하던 일에 기인이나 인연에 받을 수 있는 그런 운기도 있어요. 꿈을 좋은 꿈을 꿨을 때는 복권 하나 구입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삼월 달에는 직장에서는 이분의 좀 기염을 좀 많이 받을 수가 있겠어요. 그래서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좀 진급의 운도 좋고 금전문도 잘 따른다. 칠십칠 년 정사생, 정사생 분들은 정월달에 나의 첫 단추를 잘 끼우세요. 그러면 무탈하게 넘어가고 금전문도 좀 답답한 게 좀 잘 풀린다. 이월 달에는 이동이나 내가 하던 가게를 또 바꾸고 싶은 분들은 실천에 옮기셔도 돼요. 삼월 달에는 계약서나 도장, 문서 계획하신 분들은 하셔도 좋아요. 단지 판단 실수만 하지 말아라. 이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육십오 년 을사생, 을사생 분들은 정월달에 들어오는 운기의 기운은 좋아요. 아주 힘이 좋아요. 금전이 답답했던 분들은 좀 풀어질 수 있는 그런 운이에요. 단지 건강을 좀 잘 챙기시고 운전하시는 분들은 교통사고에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이월 달에는 걱정거리, 고민거리 확 날려버리세요. 고민거리 해결할 수 있는 운이 좋아요. 삼월 달에는 창업을 계획하시는 분들은 하셔도 돼요. 단지 내가 하던 일이 답답해서 다른 거를 바꾸고 싶다 그러면은 바꾸시는 게 좋아요. 금전의 흐름이 좋아요. 단지 건강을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